야, 워킹 갑오징어 진짜 오랜만이다. 오늘은 햇빛도 없고 바람도 선선하고 바다도 잠잠해요. 자, 안에 들어가서 낚시하면 안 되니까 요, 요 끝에 경계 지점 여기 딱 앉아서 해볼게요. 자, 올 시즌 첫 워킹 갑오징어 낚시. 올해 좀 일찍 애들이 붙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. 아, 벌써부터 설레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는요, 어, 로드는 대만에서 출시한 로린의 호라이즘이라는 팔십육 엠대 그리고 이천오백 번대 릴 장착했고요. 합사는 영 점 팔오 합사 연결해서 이 T자형 핀도레를 이용해서 직결 채비를 했고요. 단차는 팔 센티미터 정도, 루올릭에서 나온 삼 호 봉돌 연결했습니다. 에기는 오늘 세네 에기, 자연어 에기들로 싹 준비했습니다. 아, 세네 에기 정말 이쁘게 생겼죠? 이 좀 작은 에기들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 포인트는 왕지마을이라는 포인트입니다. 자, 저는 먼저 이 국방색 에기로 노려보도록 할게요. 물색이랑 좀 비슷한 색으로 넣어서, 자, 수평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고. 오케이, 수평 좋고. 저는 넓은 요쪽을 먼저 공략해 볼게요. 드랙 조절을 좀 해놓고. 어, 끈적합니다. 아, 오랜만에 느끼는 이 끈적함. 요 사이로 던져볼까? 액션캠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아이스박스에 넣어놨어요. 와이파이 걸로 딱 몇 번 해보고 안 나오면 저 반대쪽으로 바로 이동해 볼게요. 야, 여기 사람이 없냐? 와, 여기 사람 없는 건 전 처음 봅니다. 이게 항상 이 먼바다 쪽으로 찌낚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저기 바지선 있는 쪽에서 하다가 요 안쪽이랑 요 바깥쪽이랑 요 먼바다 쪽 세 군데 오늘 노려볼게요. 먹물 자국은 어, 어디에도 없네요. 이 배 사이로 노려볼게요. 처음에 내만 쪽으로 먼저. 워킹도 무조건 장타를 노리려고 하는 것보다 이십 미터, 삼십 미터, 사십 미터, 오십 미터 이렇게 천천히 비거리를 늘려가시면 됩니다. 갑오징어 있으면 딱 나올 건데 이 왕지 쪽은 아직 안 들어왔나? 아, 걸렸다. 씨. 아, 안 들어올 리가 없는데. 여기가 물이 빠르면 못하는 포인트인데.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왕지는 아직 멀었네. 야, 포인트 좋다 씨.
아, 포인트 좋네. 워킹으로 갑오징어를 잡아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
아, 진짜요?
<laughs> 한 번도 없어요.
자, 두 번째 포인트에서는 세네 자연어 꿀벌에기입니다. 요 밝은 결로 가볼게요. 오늘 멀리서 워킹 처음 하시는 분, 오늘 일행분 중간에 합류했어요. 워킹으로 잡으면 그러면 인생곡이네요. 첫 워킹 가보지.
십사 년 전에 제가 잡아봤어요.
아, 십사 년 <laughs>
이게 입질이 오면 어떤 입질 옵니까?
쪽쪽 가져가거나 달라붙어 있거나, 이렇게 dragging 천천히 이렇게, 이렇게 뒤로 이렇게 텐션 잡고 이렇게 뒤로 조금 이렇게 끌어보면 묵직하게 붙어 있어요.
달라붙어 있는 걸 어떻게 느끼는 겁니까? 시간 끈적한 느낌.
예, 예. 젖은 휴지 한 세 장 정도 걸려 있는 느낌.
왔다. 예. 자, 한 마리 나옵니다. 하하하하. 야, 갑오징어 시즌이 왔구나. 아. <laughs> 자, 야, 계란빵 사이즈. 아, 좋네요. 올해는 진짜 빨리 붙었네요, 이 갑오징어들이. 요것들이 꿀벌을 좋아했네.
온 것 같아요.
왔어? 오, 왔다, 왔다, 왔다.
보상이 달렸나? 보상이 달렸죠?
오, 왔다, 왔다. <laughs> 야, 쳤어.
아!
야, 나이스.
아, 왔다!
자, 옆에 오, 몇 년 만이죠? 십사 년 만에 워킹 갑오징어, 아, 중간에 합류해가지고 지금 세네 수박으로 환수했습니다.
아니면
야, 축하합니다.
이게 원래 시키는 대로 하면 잡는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 예, 계란빵.
<laughs>
원래 이 좀 잡는 사람들하고 가야 진짜 잡는다니까.
맞아요. 그 어제 힘돈도 그 잘하는 사람이랑 같이 갔거든요. 그러니까 잡는 거야.
그러면 잡아. 맞아요, 맞아요. 나이스. 야, 이거 확실하게 보고 챔질했다. 와. 야. <laughs> 야. 어, 선무당이야. 사람 잡네. 자, 야.
아,
자, 세네 수박에 다 옆에 오늘 처음 또 갑오징어 워킹 지금 두 마리째입니다. 자, 그러니까, 예, 맞아, 봤어.
방금 제대로 후킹 들어간 거 봤죠? 야, 땅 때리는 막.
그렇지, 그만하시지, 그만.
아, 야, 아, 재밌네요.
재밌죠? 이제 여기서 이제 문어까지 섞여 나오면 이제 마탱이 가죠, 이제. 야, 저긴 비 오나 본데?
그 요새 날씨가 이렇다니까 연 쨍쨍하고 저는 비 오고 막 그런다니까요. 저, 저는 비 오네 지금 저기, 저기는요.
와, 비거리를 좀 늘려서. 자, 아, 얘 사이즈가 뭔데 얘는 달라붙어 있지? 뭐야, 문어야? 갑오징어지? 그래. 오, 나이스 사이즈. 야, 얘는 사이즈 좋다. 자, 오, 이 친구는 사이즈 좀 괜찮아요. 오, <laughs> 어, 꿀벌. 맛있나봐요. 자, 두 마리째. 좋습니다. 야, 올해 갑오징어 기대됩니다. 갑자기 어두워졌네, 그래. 이쪽을 한번 때려볼까?
딸려와. 땅 당기네, 딸려와.
어? 어, 딸려와요? 문어다, 이거.
딸려와, 딸려와. 어.
와, 문어다, 문어. 야, <laughs> 야, 대박이다. 야.
아,
자, 문어까지. 야, 오늘 처음 워킹인데, 자, 세네 수박으로 지금 삼 연타 문어. 야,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시, 다시.
진짜 걸린 거 아이가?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<laughs> 진짜로?
왔어, 왔어, 왔어. 진짜, 진짜.
야, 사진 찍어주고 있는데?
아이, 왔잖아, 왔잖아.
와, 대박.
뭐야, 뭐야, 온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, 맞아. 와, 계란콩. <laughs> 계란콩.
아니, 어, 이런 경우도 있어요.
자, 이런 경우가 있네요. 와.
아니, 방금 챔질하래, 챔질했는데.
자, 사진 찍어드릴게요. 챔질 한번 딱 멋진 포즈 한번 지어보라고 딱 했는데 그냥 그게 진짜 걸려있네. 이건 제가 잡은 거예요, 그죠? <laughs>
항상 영상을 저렇게 되는 거야.
자, 끈적해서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이 내 손은 못 속이지. 아, 쭈꾸미. 자, 쭈꾸미는 금어기니까 방생. 그러니까 이게 이러면 고기 나오는 건 보면 저 경계 라인 쪽 벗어 넘어서는 뻘이란 거예요, 완전. 쭈꾸미가 이렇게 나, 나올 정도. 쭈꾸미 이런데 돌이 안 살거든. 갑오징어, 문어, 쭈꾸미 다 같이 있는 포인트네요, 여기. 지금도. 이건 문어다. 이건 문어예요. 오케이. 후. 자, 이번에 문어 나왔어요, 문어. 야, 여기는 갑오징어, 쭈꾸미, 문어 다 나오는 포인트네요. 올해 세네 자연어획이 기대됩니다, 여러분. 아, 문어 나이스. 나이스.
꿍꿍꿍 하더라니까.
야, 나이스. 이 갑이다, 그러면.
아, 갑이라, 갑이라, 갑, 백 퍼센트 갑이라.
아, 아, 꾹꾹 했으면 갑이야.
땡겼다니까.
예. 나이스, 나이스. 야, 돌콩. 어, 사이즈가 조금씩 커지네요. 자, 세네 수박. 자, 세네 수박에 또 갑오징어 나왔는데 아직 사이즈는 좀 작네, 그래도.
꿍꿍꿍, 그, 그 느낌을 받고 땡기다니까.
그러니까. 자, 저도, 저도 왔습니다. 아, 나이스.
피딩, 피딩, 피딩.
우 갑오징어 시즌이 왔구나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피딩일 때 잡아야죠. 자, 또 왔어요. 나이스. 자, 계란빵. 자, 우리 낚시인들 또 이 일몰 피딩, 아, 못 참죠. 자, 옵니다.
확실하죠, 우린. 어, 사이즈가 커지는데? 짜잔.
우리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
그냥 사람 오다.
맞아요. 그렇죠. 이거죠, 이거. 어, 어, 예.
왔어, 왔어. 방금 뚝 땡겨.
예, 이거야, 이거. 학습이 바로, 바로 빠르시네요. 자, 아, 또. 야, 잘 잡으시네요. <laughs> 세네 수박, 오늘 꿀벌 수박 좋습니다.
왔어, 왔어.
아, <laughs> 야, 나이스.
이거 아닙니까?
야, Good.
오,
아, 나도 뒤늦게 왔는데, 지금. 아, 아, 빠졌다.
더블입니까?
아, 더블인데. 아, 아깝다. 자, 수박. 아, 나이스. 이제 확실하시네.
아, 방금 또 짝짝.
쪽쪽했어요?
쪽쪽을 느끼고 내가 어 왔다 이래.
그렇죠, 그렇죠. 배터리가 없네. 카메라.
아, 그래요?
한 마리 잡고 빠져야 되겠다. 갑오징어 누가 먼저 잡, 아니, 생명체 누가 먼저 잡냐? 저녁 밥값 내기입니다. 오케이. 액션캠으로 돌려야 되겠다. 야, 갈 때 되니까 이제 비가 쏟아지겠네. 뭐지? 어, 얘는 좀 사이즈가 되는데? 마지막 피날레는 좀 큰 갑오징어인가? 문어인가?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문어네. 야, 꿀벌. 꿀벌은 야, 문어도 잘 타네. 자, 마지막 문어로 마무리 할게요. 아직 초반인데도 갑오징어 이렇게 사이즈가 좀 작아서 그렇지 나오는 거 보면 좀 신기하긴 합니다. 올해 정말 정말 기대되고요. 잘 먹었던 애기는 수박이랑 꿀벌 정말 잘 먹었고요. 아무튼 오늘 중간에 또 합류한 우리 또 찰스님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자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했습니다.
야, 소맥 오랜만이네. 어우. 음. 또 다시 워킹 낚시로 본 시즌 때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갈게요. 피니. 나이스.